2017 생명의 공동체를 세우는 40일, 3주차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자라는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오정현 담임 목사는 주님의 마음을 선포하는 전도자라는 말씀을 전하며 성찬을 통해 십자가 가까이 나아가는 삶을 살고 복음을 전하기에 앞서 기도로 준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함부로 생각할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한 번씩 얘기합니다. 십자가와 우리의 신앙은 정비례하는 거예요. 십자가에 가까이 다가앉을수록 우리의 신앙은 더 깊어질 수 있고, 십자가가 떨어져 앉을수록 우리는 시험 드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내어주심의 죽음이 없었다면, 하나님의 포기하심이 없었다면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이 확신이 여러분들에게 다가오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몸과 피를 기념하는 성찬식. 초대교회 성도들이 매주 성찬을 통해 은혜를 받았던 것처럼 예수님의 죽으심을 묵상하고 주님의 심정을 간절히 구하며 성찬을 나눴습니다. 생명의 광장에서는 목양의 집을 비롯한 여러 안내 부스들이 계속 운영됐고 다락방 실천사항을 위한 태신자 작정카드와 선교지에 보낼 선물상자 배포 및 안내가 진행됐습니다.
우리 선교사님 해외에서 많이 고생하시고 애쓰시는데 우리가 직접 가서 돕지는 못할 망정 아름다운 선물, 소중한 선물 박스에 담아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대신 가는 마음으로 전하겠습니다.
은혜의 빚진 자로 이번 주 한 주간 우리 순원들과 함께 태신자를 다시 품고 기도하면서 전도사의 삶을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주중에는 다락방별로 생명의 공동체를 세우는 40일의 실천사항을 함께했는데요. 보내는 선교사로서 선교지 사역을 위해 정성을 담아 선물을 준비하고 가을에 진행될 대각성 전도 집회에 초대할 전도 대상자를 마음에 품고 태신자 작정 카드를 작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랑의교회 온 성도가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자, 일터 선교사로 주님을 증거함으로써 태신자들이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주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 새로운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